번째 포인트. 이사야 선지자는 주는 우리 아버지시며 토기장이시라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 이사야 선지자의 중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남은 자를 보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이사야와 요한계시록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합니다. 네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는 외식하며 예배드리는 자들을 책망하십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하나님의 최후 심판 후 남은 자들이 돌아와 제사장과 레위인이 될 것입니다. 제194일. 이사야 64장. 오라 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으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여 싸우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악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셔 싸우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 되어 싸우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인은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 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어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상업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와여 이리 이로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이사야 65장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내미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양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킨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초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에 연기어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위에서 분양하며 작은 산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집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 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사로는양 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골짜기는소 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사를 잊고 가색의 상을 베풀며 문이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지 다 구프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음이여 내가 즐기하지 아니하는 이를 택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요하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 되 너희는 줄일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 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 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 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름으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혼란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습니다. 보라내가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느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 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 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백세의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일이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환이 나무의 수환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입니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암도 없겠고 상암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이사야 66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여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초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모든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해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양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에게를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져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욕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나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제 어찌 테를 닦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 같이 그에게 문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신의 같이 줄이니 너희가 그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놓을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에 무성함 같으리라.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보라 여호와께서 풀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협혁한 위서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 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뒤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나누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불과 화를 당기는 룩과 미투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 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 같이 그들이 나의 모든 형제를 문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여호와의 말이니라.여호와가 말하노라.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그들이 나가서 내게 폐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것이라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